충성! 오늘의 주제는 군인 아저씨들의 치아교정. 요즘은 군인들도 휴가가 비교적 자주 있는 것 같아요. 거의 뭐 매달 나오시는 것 같더라고요. 물론 이번 코로나 사태 같이 이런 경우에는 외부 접촉을 하면 안 되니까 몇 개월 동안 못 나오시긴 했지만 그래도 또 한 5개월인가? 5개월 안에는 다 오신 것 같아요. 그러면 군대를 갈 건데 교정치료 계획을 어떻게 세워야 될까? 이 이야기를 오늘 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나는 군대를 갈 예정인데 향후 6개월 있다 갈 거다. 이게 첫 번째고요. 두 번째, 나는 군대를 가는데 <laughs> 6개월 이내에 조만간에 간다. 세 번째, 난 이미 군인이다. 하지만 교정이 하고 싶다. <laughs> 이 세 가지입니다. 이 세 가지를 분류하는 이유가 그걸 설명해 드릴게요. 앞에 영상에서도 말했던 것처럼 교정은 보통 세 가지 단계로 나눠져요. 첫 번째, 준비 단계. 보통 짧게는 5, 6개월, 그럼 길게는 뭐 한 1년 정도 할 수 있는 그 준비 단계가 있고, 그 다음에 입을 넣거나 다른 뭐 앞뒤 전후방적인 아니면 수평적인 움직임들을 하는 그런 중간 단계, 세 번째 마무리 단계, 이렇게 나눠진단 말이에요. 근데 보통 환자분들이 불편해하고 힘들어하는 거는 초반 준비 단계예요. 아직 익숙하지 않은 교정기를 꼈기 때문에 불편한 것도 있고, 그리고 아직 익숙하지 않으니까 뭐 음식 같은 거 잘못 먹어서 잘 떨어뜨리기도 하고, 아직 펴지지 않았으니까 자주 오는 게 좋은 시기가 준비 단계예요. 그래서 군대를 가기 전 6개월이 남았다고 하면은 교정할 계획이라면 6개월 전에 시작하고 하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 6개월이 지나가야지 그 다음부터는 좀 길게 길게 와도 전체 기간에 영향이 없고, 그리고 불편감도 적어요. 그러니까 아직 6개월 이상 뒤에 군대를 갈 거라고 하면 빨리 시작하세요. 그냥 <laughs> 빨리 시작하시는 게 좋고. 두 번째, 만약에 6개월이 안 남았어요 이제. 그러면은 뭐 <laughs> 그냥 해야죠. <laughs> 뭐 해야죠. 그래도 지금 이게 훨씬 나아요. 군대 가서 하는 것보다 이게 훨씬 편해요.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계획을 잘 짜야 돼요. 이제 군대 입대하기 전까지 좀 안정적인 상태를 빨리 만들기 위한 작전을 짜야 돼요. 경우에 따라서는 뭐 잇몸을 잘라서 코티스진이라고 해가지고 급속으로 배워야 하는 방법을 쓸 수도 있고, 그리고 맨 뒤에 어금니 같은 경우는 잘 안 떨어지는 밴드 장치라고 해서 그걸 좀 용접해서 쓰는 장치를 낄 수도 있고, 뭐 그런 것들을 할 수 있어요. 그렇게 해서 하면은 그래도 얼추 뭐 그래도 한 세 달만 돼도 훨씬 편해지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갈 수 있으면 다행이죠. 세 번째, 우리 세 번째 <laughs> 이미 군대 가신 분들, 우리 군대 간 아저씨라고 부르죠. 아저씨분, 제가 이제 푸른거탑에서 열심히 배웠습니다. 푸른거탑이랑 요즘 뭐 제가 유튜브에 자꾸 그 썰왕썰래 떠가지고 썰왕썰래 열심히 개보고 <laughs> 그거 보면서 군대 간접 체험 중이거든요. 저는 군대 4주밖에 안 가가지고 잘 몰라요. <laughs> 저는 섬에서 진료를 하던 사람이어가지고 군대 경험은 한 달밖에 없습니다. 하여튼 아저씨라고 부르더라고요. <laughs> 다른 병사들을 군인 아저씨들인 경우는 뭐 어쩔 수 없죠. 그냥 뭐 해야죠. 뭐 그냥 하는데, 군인 아저씨 같은 경우는 만약에 휴가를 나오시면은 가능한 첫날 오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 첫날 와서 검사하고 장치 붙이고 그다음 며칠 지내면서 뭐 불편하거나 아니면 뭐 장치 뭐 파손되거나 그런 것들 체크하시고 들어갈 수 있거든요. 왜냐 한번 들어가면 또 나오기 힘들잖아요. 가능하면 첫날 나와주시는 게 제일 좋다. 그리고 또 한 가지, 만약에 이미 교정을 시작했어요. 군대에서 장치가 파손됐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느냐, 그걸 알려드릴게요. 일단 철사가 찔리는 거는 그냥 의무대 가서 이제 선생님한테 봐달라고 하면은 그거는 뭐 갈아주거나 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좀 날 거예요. 그렇게 하시면 되고, 장치가 떨어졌다. 그래서 떨어졌으면은 맨 뒤에 게 떨어지면은 이제 빼서 잘 보관했다가 오시면 돼요. 생각보다 안 찔려요. 그거는 괜찮을 것 같고, 중간에 떨어졌다, 이건 좀 불편하거든요. 중간은 빼기도 힘들잖아요. 빼는 방법을 알려줘야 되나? 요거는 제가 한번 고민해보고 영상을 찍을지 말지 한번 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 군인 아저씨들이 되실 분들은 방금 말한 것처럼 세 가지 경우, 6개월이 남았다, 군대 가기 전까지 6개월 안에 간다, <laughs> 그 다음에 이미 갔다, 그분들은 제가 말해드린 거를 참고해 가지고 그렇게 내원해 주시면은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중에서 베스트는 아직 6개월 더 남았다, 군대 가기 전까지, 그 경우가 제일 좋습니다. 왜냐면 6개월이 지나가면 그다음부터는 띄엄띄엄해도 교정이 안 늘어지기 때문에. 결국 군대 가서 교정하는 이유는 그거잖아요. 사회와 격리되어 있는 동안 하고 싶다는 그거잖아요. 근데 이게 길어지면 뭐 의미가 없는 거 아니에요. 알겠죠 여러분? 안녕. 군인 아저씨들 참고하세요.